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허은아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에 대한 논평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어제 청와대의 답변에 대한 얘기, 그리고 두 번째는 탈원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능도 모자라 국민 무시로 일관하는 문재인 정권, 국민이 두렵지 않습니까? 국민들은 주요 현안들에 대한 청와대의 속 시원한 대답을 혹시나 기대했지만 역시나 돌아온 것은 무능한 모르쇠와 노골적인 의회 무시였습니다. 무엇보다 언론 장악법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쇄도하는 가운데도 태연히 해석은 자유로이 하시라는 청와대 비서실장에게서는 무성의와 무책임을 넘어 그럴 거면 왜 그 자리에 앉아 있는가 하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국민들은 코로나19, 언론 장악법, 부동산 정책, 안보 등에 대해 대체 이 정권이 어떠한 계획을 갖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신해 그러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곳인데 청와대 비서실장이 마음대로 하라는 식의 답변을 하는 것은 국민들을 향해 해석은 자유로이 하시라는 것과 다름이 없으며 의회 무시를 넘어 국민을 무시한 것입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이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니다 라며 국민을 공분케 했던 이호승 정책실장은 송구하다며 한 발 물러섰지만 정작 이번에는 유영민 비서실장이 어느 정권의 탓이라기보다는 오랫동안 가져온 문제라며 또다시 남 탓을 반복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방안을 듣고자 했지만 책임자인 기모란 방역기획관은 출석조차 않은 채 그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전언만을 들었습니다. 이렇게나 국민과 의회를 무시하는 정권이 있었습니까? 불편한 답변에는 침묵과 모르쇠로 일관하며 무능, 무책임, 무성의만을 보여준 어제의 업무보고에서 이 정권이 얼마나 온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뿐입니다. 숱한 정책 실패와 무능도 모자라 끝까지 국민을 무시하는 이 정권, 오직 국민들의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 탈원전 관련된 논평입니다. 대통령 심기보좌에 1조 8천억 원 소각시킨 문 정부의 탈원전입니다. 월성 1호기 가동 중단 시 약 1조 8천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는 한수원의 보고에도 문 정권은 기어코 가동 중단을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원자력 연료를 태워서 전기를 얻는 월성 원전을 폐기하고 현 정부가 1조 8천억 원을 태워 얻어낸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만족감이었습니다. 문 대통령의 이념적 만족감을 위해서 4차례의 보복, 1조 8천억 원의 손실비용, 6,500억 원의 전력비용 증가는 모조리 묵살되었으니 가히 심기부자의 마스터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도리어 해당 보고 이후에 정권의 탈원전 정책을 더욱 노골적이고 더욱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과학적인 반론 제기는 영구 중단이 언제 결정되냐는 대통령의 댓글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고 그 과정에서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은 부하 직원에 대한 겁박, 조기 폐쇄를 반대한 한수원 사장의 교체 지시 등을 통해 탈원전의 행동대장을 자처했습니다. 백 전 장관에 대한 검찰 기소장을 보면 이 정권에서는 국민보다 대통령, 국익보다 대통령의 심기가 우선인 것이 분명합니다. 1조 8천억 원의 국가적 손실도 대통령의 말 한마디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하니 돌이켜보면 경제성 평가보고서를 조작하고 군사작전을 방풀케 했던 산업부의 감사방해 회의를 하면서도 그들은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 산업부를 방문해 국무총리가 어깨 펴라고 격려를 하고 우수행정부서 표창까지 받는 것 역시 이제야 궁금증이 펴지는 대목입니다. 문정권은 이념에 매몰되어 세계 최고의 대한민국 원전을 후퇴시킨 장본인으로서 역사에 기록될 것은 불보듯 뻔하지만 그 사이 경쟁국에서 4세대 원전 기술까지 개발하여 원전 주도권마저 위태로워진 책임은 누가 감당할 것입니까? 천문학적인 국고 손실을 초래하고 원전 산업 붕괴라는 국가적 재앙을 초래한 이번 사건에 대해 끝까지 그 책임 여부를 가려내고 엄중하게 단죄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